자, 이번에는 등속 운동과 자유낙하 운동을 한번 비교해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자, 등속 운동과 자유낙하 운동을 비교할 건데, 자, 일단 두 운동의 자료를 우리가 다중섬광 사진의 모습을 보면 등속 운동은 물체 사이의 간격이 이렇게 일정하게 나타나게 되죠. 이 물체들이 찍히는 시간 간격이 모두 일정한데 그때그때 이 물체와 물체 사이의 간격, 자, 물체 사이의 간격이 항상 일정하게 나타나는 것이 등속 운동의 특징이다. 물체 사이의 간격이 일정하다. 자, 그런데 반면에 지면으로부터 일정 높이에 있던 물체가 자유낙하할 때, 공기저항을 무시할 때 중력받아서 밑으로 떨어지면 힘을 받는 물체의 운동은 떨어지면서 속력이 점점 증가하는 운동을 하니까, 자, 일 초 후에 위치, 이 초 후에 위치, 삼 초 후에 위치. 자, 이렇게 봤을 때, 그리고 지면에 도착했을 때, 그러면 물체와 물체 사이의 이 간격이 점점 어떻게 되고 있다? 간격이 점점 증가하게 된다. 물체 사이의 거리가 증가한다. 자, 물체 사이의 거리, 그러니까 간격이 증가한다. 자, 그런데 이 증가하는 이 양이 항상 어떻다? 일정하더라. 일정하게 증가한다라는 것이 자유낙하 운동의 다중섬광 사진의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이 등속 운동의 이 시간에 따른 속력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매 초당 강, 일정한 거리를, 똑같은 거리를 이동하니까 속력이 일정하잖아요. 그래서 속력이 일정한 운동이니까 그래프를 그리면 시간축에 대해서 이렇게 일정한 영 초에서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 지나도 속력의 값은 똑같이 일정하니까 시간축에 나란한 직선 형태의 그림으로 그려진다. 이게 속력이 시간이 지날 때 속력이 일정하다라는 운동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반면에 자유낙하 운동을 시간에 따른 속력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시간에 따른 속력 그래프를 보면 시간이 지나는 동안에 매 초당 이동한 거리가 이렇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면 어 처음 일 초 동안 요만큼 이동했고 그 다음 일 초 동안 요만큼, 그 다음 일 초 동안은 요만큼, 그 다음 일 초 동안 이만큼 점점 이동한 거리가 많아지잖아요. 즉 시간이 흘러가는 동안에 속력도 증가하고 있다. 근데 자유낙하 운동일 경우에는 일정한 비율로 속력이 증가하더라. 그래서 시간과 속력이 비례하는 기울기가 일정한 직선 형태의 그래프를 우리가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이 값이 시간에 따라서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하는데 지구에서는, 지구에서는 매 초당, 매 초당 얼마의 속력이 증가하느냐? 구 점 팔 미터 per second씩 증가하더라 라는 사실까지도 우리가 알고 있죠. 자, 그 다음 시간에 따른 이동 거리는요. 속력과 시간의 관계 그래프를 그리면, 자, 시간과 이동 거리의 관계 그래프를 그리면, 자, 시간과 속력의 그래프에서 요 면적이 이동 거리잖아요. 자, 매 초당 이동 거리의 값이, 이 네모의 값이, 면적의 값이 다 똑같잖아요. 그러면 시간에 따라서 이동 거리는 일정하게 증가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 같은 양만큼씩 증가하니까 일정한 비율로 증가해야 되니까 이런 직선 형태의 그래프가 나오겠죠. 그래서 같은 시간 동안 같은 거리만큼, 여기 일 초 동안에 이동한 거리가 요 면적만큼이라면 그 다음 일 초 동안 이동한 거리도 똑같은 면적만큼 이동한다. 그래서 같은 시간 동안 같은 거리만큼 이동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 그걸 그래프로 표현하면 시간에 따라서 이동한 거리가 비례한다. 일정한 비율로 증가한다. 기울기가 일정하다. 그리고 이동 거리의 그래프에서 요 기울기가 의미하는 것은 바로 물체의 속력이다 라고, 라는 것까지 했었죠. 자, 근데 반면에 시간과 속력의 관계 그래프를 보면요. 이동한 거리가 어떻게 달라지느냐. 시간이 지날 때 같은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가 일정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돼요? 이동한 거리. 시간이 지나는 동안에 이동한 거리는 요만큼 이동했는데 그 다음 일 초 동안엔 이만큼, 그 다음 일 초 동안엔 이만큼. 그래서 시간이 지나는 동안 같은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는 점점 증가한다. 근데 어떻게 증가한다? 일정하게 증가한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반복해서 이 두 가지 운동을 한 번 더 정리를 해봤는데, 그럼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운동의 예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등속 운동의 예는 우리가 조금 보기가 어, 힘들지만 그래도 이제 여러 곳에서 우리가 등속 운동하는 거를 기계를 이용하고 있죠. 일정한 빠르기로 물지, 물체를 이동시키는 컨베이어 벨트 같은 거, 우리가 계산 마트 같은 데 가서 계산하기 위해서 물체를 올려놓으면, 우리가 상품을 올려놓으면 이게 벨트에서 위에서 이렇게 쭉 짐이 이렇게 이동되잖아요. 그런 컨베이어 벨트 같은 것도 일정하게 운동하는, 등속 운동하는 예가 되고요. 그리고 무빙 워크라고 해서 그 대형마트나 어, 지하철에서 이 이동하는 그 공간에 보면 걷지 않고 그냥 가만히 서 있으면 우리를 이렇게 운반시켜주는 무빙 워크라는 게 있어요. 그런 무빙 워커도 일종의 등속 운동하는 기구다라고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또 등속 운동하는 기구가 뭐가 있을까요? 음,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 같은 경우도 이렇게 계단 형태로 되어 가지고 위로 올라갈 때 일정한 빠르기로 이렇게 올라가죠. 자, 이렇게 등속 운동하는 예가 있고, 모노레일 같은 것도 우리가 관광지에 가게 되면 레일이 이렇게 깔려 있을 때 이 기차 같은 걸 타고 모노레일도 이렇게 트랙을 돌 때 일정한 빠르기로 운동을 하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자유낙하 운동은 어떤 것들이 있느냐? 당연히 중력받아서 아래로 떨어지는 운동. 자유낙하 운동이죠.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하는 운동이에요. 자, 바로 수직으로 떨어지는 운동도 있지만 만약에 이렇게 경사져 있다면 이 경사면 위에 물체가 올려져 있으면 이 바닥에 올려져 있는 물체는 바로 수직으로 떨어질 수가 없죠. 중력이 작용한다고 해도. 이런 경우에는 이 빗면을 타고 내려올 수밖에 없는데 이 내려오는 힘이 중력의 일부예요. 그래서 중력의 일부에 중력의 일부의 힘을 받아서 경사면을 타고 내려오는 물체도 힘을 받아서 일정한 힘을 받아서 운동하는 경우니까 당연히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요거는 살짝 어 조금 우리가 배우는 범위를 벗어나는 내용이긴 하지만 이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지면에서 물체를 위로 던져 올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 지면에서 물체를 위로 던져 올리게 되면 어, 물체는 위로 올라가는데 힘은 아랫방향으로 작용한단 말이야. 그러면 물체가 운동하는 방향과 반대로 힘이 작용하면 올라가는 동안에 속력이 빨라지는 것이 아니라 속력이 느려지겠죠. 이때도 이 중력이라는 힘이 일정하게 계속 작용한다면 속력이 일정하게 감소한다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죠. 하지만 이 운동은 자유낙하 운동의 반대 운동이다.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자유낙하 운동과 유사한 형태의 운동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본다면 위에서 낙하하는 물체의 운동. 그러니까 물론 공기 저항을 다 무시한 상태예요. 그리고 이 빗면과의 경사 비탈진 이 빗면과의 물체 사이의 마찰을 다 무시할 때 이 내려오는 물체의 운동은 자유낙하 운동처럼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하는 운동이다 라고 할 수 있, 하면 됩니다. 던져 올려지는 물체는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감소하는 운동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